형님, 개복파는 이거 붙어 있는데. 요 형님 크지?
엄청 크다.
맞지?
어. 야, 이 정도면 야, 어마어마한데.
저 위에도 큰 달려있네.
어, 저 위에도 있네.
예.
어이구. 복숭아 있잖아요. 야생 복숭아. 복숭아 나무거든요. 거기 썩은, 썩은 나, 그 나무 가지에 이렇게 상황이 달라붙어요.
아, 상황버섯이요?
예, 상황버섯.
버섯 중에서도 약효 좋기로 손에 꼽히는 상황버섯. 귀한 것인 만큼 상하지 않게 조심스럽게 채취를 합니다.
오.
아프신 분이 또 속 나오고 이런 이제 상황 같은 거 같이 달여서 먹으면 더 좋으니까요.
산행 시작부터 상황버섯도 따고 조짐이 좋습니다.